버튜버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
편하게 여자 주인공은 머리 빡빡 밀고 골키퍼 글러브 끼고 나오다니.
아 진짜 편집 진짜 잘하셨어. 버튜버에 대해서 좀 우리 아빠 아 우리 딸내미가 말이야 버튜버에 대단해. 아 근데 나 너무 걱정돼 사실. 저 영상이 혹시라도 <laughs> 친언니의 친구와 친오빠의 친구가 볼까봐. 아 설마 볼 일은 없겠지? 아, 그분들은 버추얼을 안다고 하니까 좀 걱정이 되는 거야. 약간 뭐 이 방에 계시다면. 야, 아, 내 소리야! 누가 도대체 왜? 야, 이런 거 만들지 마. <laughs> 차량 도난 경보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좀 걱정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수출된 곳이 워낙 큰 오리고기님이 해주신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야, 네 동생 혹시 얘냐? 아, 진짜 싫어! 하지 마세요. 언니님 오빠님 봐주시고 후기 남겨서 하나마님이 또 유튜브 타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 싫어! 싫어! 아, 싫어요! 언니는 유튜브 주소 알잖아. 아는데. <laughs> 아는데 언니는 날 부끄러워하니까 어차피 잘 안 들어가. 현수막 걸고 수출 한 번 더 되자고? 말이야 방구야. 싫어 싫어. 동생이 부끄러워 하더라고. <laughs> 우리 언니 엄청 부끄러워해. 그래서 동생 뭐하냐 물어보면은 그런다니까. 그냥 유튜브에 동생. 진짜 유튜브에? 와, 유튜브 주소 좀 알려줘. 좀 이상한 거에서. <laughs> 아니야, 알 필요는 없어. <laughs> 일반인에겐 너무 이르긴 해.
우리 언니가 방송 키면 연락 달라고 링크도 함께 연락 달라고 했는데 안 주고 있습니다. 절대 안 되지. 이걸 어떻게 보여줘 이씨.
어, 그게, 응? 그냥 알아서 찾아봐. 보면 다가 얘구나 알 거야.
아니야. 아 그리고 못 찾아. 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심연에 있으니까 못 찾는데 수출돼서 하필이면은 그런 얘기가 아유 야, 이게 왜?
이분 실제로 보면 얌전하시고 방송이라 달라서 절대 못 알아봅니다. 이렇게 쓰면 되죠. 하나마나님.
와 이렇게 다른가? 아 이렇게 이렇게 인가? <laughs> 아 세상에.
속보 인터넷 검색창에 하나마나 검색하면 방송 주소 다 나와.
진짜로? 아 무한도전 나오잖아. 무한도전 나와. 무한도전이 나와. 다행이다. 아 Twitch 나오네. 밑에 나오긴 하네. 여기 구글에 보면 무도 나오면 나 나온다고. 리신 나와. 야 리신 나오면 내가 왜 나와 리신에서. 연관 검색어 리신이라고? 설마. 바로 나오네 나.
구글에서 치니까.
이미지 검색해보니 대머리 드라군 나옴.
아니거든 안 나오고. 아 이게 왜 나와! 내가 봐도 기계, 내가 봐도 꿈속에 나올 것 같은 이상한.
이분 유튜브랑 각종 클립들 다 기괴해서 마음에 듦.
아 기괴하다뇨. 또 귀엽다고 해주시면 더 기분 좋을 것 같은데 귀엽다고. 아 뭐야!
기괴하다.
아 저 기계예요! 아 러시아 블루님 왕마도 감사해요. 저 기계예요! 맞아요! 저 기계한 버튜버예요. 왕마도 감사합니다. 기계한. 아 하지만 나는 기계하니까 괜찮아. 아니야 슬퍼. 하지만 슬퍼. 아니야 근데 기계하기도 하고.
에네르기파 회오리 대머리 보고 반했음.
이크!
아.
이분 돈 많이 버셔야 더욱더 병맛 소스 만들어 오시겠다.
더 열심히 기계해질게요 제가. 더 기계해질게요 제가. 더 기계해질게요.